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어떠한 장소를 출입을 하면서 생활을 하죠. 그래서 출입이라고 할 때 출자는 바로 나가는 것을 표현한 나다 출이라는 한자입니다. 자, 그럼 이 글자를 공부하면서 사람이 나가는 것을 어떻게 표현을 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다 출이라는 글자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자, 이 나다 출이라는 글자는 상형의 원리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자, 상형의 원리라는 것은 어떠한 대상의 모양을 본떠서 만든 글자를 상형이라고 하는데, 자, 그럼 이 글자의 모양을 보시면 어떠한 사물이 떠오르십니까? 그렇죠. 잘 모르시겠죠? 자, 그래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글자의 서체 변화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나다 출이라는 글자의 서체 변화인데, 가장 왼쪽 부분이 이 글자의 초기 모양이에요. 그럼 초기 모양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초기 모양을 보시면 어떠한 모양이 딱 떠오르십니까? 그렇죠. 그래도 잘 모르시겠죠? 그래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무슨 모양이냐면 이 초기 모양에서의 윗부분은 바로 사람의 발바닥의 모양을 본뜬 겁니다. 그래서 발의 의미가 있는 글자예요, 저게. 아시겠죠? 그리고 사람의 발을 표현한 글자다라고 보시고, 보시면 되겠고, 이 글자의 아랫부분, 즉 U자 모양을 이렇게 둥글게 생긴 저 모양은 뭐냐? 바로 어떠한 장소의 출입구입니다. 출입구. 그래서 이것은 어떤 것을 나타내는 글자냐면 바로 사람의 발이 출입구 밖으로 딱 찍혀 있는, 즉 출입구 밖으로 나가 있는 것을 표현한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출입구 밖으로 발을 하나, 발바닥을 찍어 놓으면서 사람이 밖으로 나간 것을 표현한 겁니다. 그게 재밌죠? 그래서 그렇게 사람이 밖으로 나간 것을 발바닥이 나간 것으로 딱 표현하면서 나다, 나오다, 나가다, 나타나다의 뜻의 글자가 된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발바닥이 출입구 밖으로 어떠한 장소 밖으로 딱 나간 것을 표현함으로써 그 모양이 점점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러한 글자의 모양이 됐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문 밖으로 발이 이동할 때마다, 문 밖으로 발을 이동할 때마다 이 나다 출이라는 글자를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이 글자는 우리의 생활 속에서 어느 때 사용되냐? 바로 출구라고 할 때 출자가 바로 오늘 배우는 글자고, 출신이라고 할 때 출자, 또는 출범이라고 할 때 출자, 수출이라고 할 때 출자, 또는 제출이라고 할 때 출자가 바로 오늘 배우는 나다출이라는 글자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이러한 한자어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어떠한 장소 밖으로 발을 이동해서 디딜 때마다 이 나다출이라는 글자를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은 나다출이라는 글자를 살펴보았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